하느님 아버지께서 저에게 말씀하신다. 천구백구십육 년 이월 사일. 남들을 도와주겠다고 제안하는 것은 어느 때이고 해야 한다. 제안할 때 너는 반드시 사랑을 나타내 보여야 한다. 그것을 받아들일 때 그들은 너의 소망과 또한 너의 필요에 대해 존경을 나타내 보여야 한다. 그것은 내 마음 안에 있고 그것은 내 영혼 안에 있으며 그것은 바로 내 존재 안에 있다. 그것은 무엇인가? 나의 사랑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너를 창조한 나의 사랑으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이다. 이것을 진실로 이해할 때, 그리고 내가 사랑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을 알 때가 바로 내가 내 안에서 내 운명을 달성할 때이다. 하루의 시작은 놀라운 선물의 시작이고 영원한 여명이다. 매일은 내가 인류에게 주는 놀라운 선물이다. 매일은 나에게 오는 걸음의 시작이 될 수 있으며 영원한 사랑으로 인도해 갈 수 있다. 인간의 마음은 내 안에서 강해지거나 혹은 자아 안에서 강해질 수 있다. 첫 번째 것은 기쁨으로 인도해주고 두 번째 것은 슬픔으로 인도해준다. 잠언 칠 장 일 절에서 이 절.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고 내 계명을 마음에 간직하여라. 내 계명을 지켜라. 네가 살리라. 내 가르침을 내 눈동자처럼 지켜라. 구세주인 나의 아들 예수는 언제나 내 기도를 들어주고 내 기도를 사랑으로 나에게 전달한다. 내가 나와 함께 보내는 시간은 내가 성장하는 시간이다. 너는 이것을 보거나 이해하지 못할지도 모르고 내가 발버둥 치고 있거나 실패를 했다고 느낄지도 모르지만 자신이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왜냐하면 그런 느낌을 알아채는 것이 성장의 한 부분이기 때문이다. 묵주기도는 사랑으로 가득 차고 생명으로 가득 차고 용서로 가득 차고 하느님으로 가득 찬 것이다. 이사야 팔 장 삼 절. 나는 여예언자를 가까이 하였다. 그러자 그 여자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때에 주님께서 나에게 분부하셨다. 그의 이름을 마헤르샬랄 하스 바스라 불러라.
내 어머니와 함께 드리는 사랑의 기도, 나의 아들 예수의 생명의 기도, 하느님 안에서 자신의 마음을 활짝 열고 이 아름다운 기도의 진리를 보는 사람들에게 생명을 가져다주는 용서하는 사랑의 기도, 그 기도가 바로 묵주기도다. 또 다른 의문이 내 마음속에 떠오르거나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른다는 걱정이 생기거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떠오르면 그냥 믿어라. 나를 믿어라. 이사야 오십 장 십 절. 주님의 이름을 신뢰하고 자기 하느님께 의지할지어다. 믿음은 힘을, 사랑의 힘을 가져다 준다. 가령 우물 속을 내려다보더라도 너는 그 밑바닥을 볼 수는 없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 밑바닥이 거기에 있다는 것은 알게 될 것이다. 나의 사랑도 그와 같다. 너는 나의 사랑을 볼 수는 없을지도 모르지만 거기에 있다는 것은 알게 될 것이다. 너 자신을 나의 사랑으로 감싸거라. 그리고는 다른 사람들을 그 따스함과 평화 속으로 데리고 들어오너라. 함께 나누는 사랑은 참된 사랑이다. 자신을 위해 남겨놓은 사랑은 불안정한 사랑이다. 나의 사랑을 함께 나누고 나의 안전을 너의 가족 모두에게 전파하여라. 그날 중 가장 더울 때에는 휴식을 취하여라. 나의 사랑이 뜨거울 때에는 마음의 평화를 누려라. 일시적인 격정에 사로잡힐 때에는 감정을 가라앉혀라. 싸움이 백열화할 때에는 강해져라. 화가 머리끝까지 날 때에는 용서하여라. 시련이 극에 달할 때에는 극복하여라. 완강하게 거부할 때에는 사랑하여라. 마태오 십일 장 이십구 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 내 마음 안에서 사랑을 찾아라. 내 마음 안에서 평화를 찾아라. 내 마음 안에서 나를 찾아라.
내 영혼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보아라. 내 영혼 안에서 하느님의 평화를 보아라. 내 영혼 안에서 나를 보아라. 내 정신 안에 나의 사랑을 담으라. 내 정신 안에 나의 평화를 담으라. 내 정신 안에 나의 성령을 담으라. 내 마음과 영혼은 나의 성령으로 가득 채워졌을 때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불을, 하느님의 불을 붙이게 될 것이다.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이해하려면 사랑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들의 요구에 응하려면 사랑, 사랑이 필요하다. 그 사랑이 되어라. 성공은 내가 얼마나 많은 돈을 벌어들이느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영혼을 구원했느냐를 의미하는 것이다. 어느 날 한 사람이 내 앞으로 다가와서 온 인류를 용서해 줄 것을 부탁했다. 그는 속죄를 하기 위해 자신의 몸과 피를 바쳤다. 그는 자신을 바쳤다. 이 사람은 온 인류에게 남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내가 형제와 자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의 행위라는 것을 보여주었다. 그렇다. 이 사람은 하느님이었으며 지금도 하느님인 예수이다. 예수는 사랑 안에서의 희생만큼 위대한 것은 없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이 메시지는 종종 무시되고 거부당하고 있지만 진리의 메시지다. 인류는 지금 서로를 위해 희생할 필요가 있다. 곧 사랑 안에서의 희생, 베푸는 속에서의 희생, 그리고 희망 안에서의 희생을 할 필요가 있다. 그래야만 인류가 지금까지 숨겨온 참된 사랑이 찬란하게 빛을 발할 것이고 평화가 이 세상에 돌아올 것이다. 평화 안에서 사랑을 찾아라. 왜냐하면 평화가 있는 곳에 사랑이 있기 때문이다. 희망 안에서 사랑을 찾아라. 왜냐하면 희망이 있는 곳에 사랑이 있기 때문이다. 진리 안에서 사랑을 찾아라. 왜냐하면 진리가 있는 곳에 사랑이 있기 때문이다. 나의 아들 예수는 사랑 안에서 찾을 수 있는 평화이며 진리이며 희망이다. 왜냐하면 예수는 사랑이기 때문이다.
근심거리는 뒤에 남겨두고 나의 사랑을 구하여라. 걱정거리는 그것이 속해 있는 곳에 남겨두고 나의 성심을 구하여라. 두려움을 멀리 떨어진 곳에 남겨두고 나의 선물을 구하여라. 칠성사를 통해서 나의 사랑을 찾아라. 칠성사를 통해서 나의 성심으로 들어오너라. 그리고 칠성사를 통해서 나의 선물을 찾아라. 요한 십사 장 일 절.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하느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천국에서 아버지와 함께 있으려면 예수를 따르라. 나의 아들 예수는 성심으로 너를 인도하여 나에게로 데리고 올 것이다. 모든 사물에서 창조의 아름다움을 보는 것은 선물이다. 존재하고 있는 모든 것에서 나의 손을 보는 것은 은총이다. 창조물을 통하여 사랑의 일치, 하느님과의 일치를 보는 것은 나의 사랑을 이해하도록 너를 친절하게 이끌어주는 선물이다. 나의 아들 예수는 죄인들을 용서하기 위해 왔고 길 잃은 사람들을 인도하기 위해 왔으며 그리고 하느님의 사랑을 보여주기 위해 왔다. 나의 아들 예수를 본받으려면 너는 똑같이 해야 한다. 즉, 용서하고 인도하고 사랑해야 한다. 이렇게 그대로 행하면 내 안에서 예수의 빛을 볼 수 있을 것이다. 하느님을 위해 일하는 사람은 동료를 위해 일하는 것과 같다. 왜냐하면 하느님의 일을 행하면 그것은 남을 도와주고 사랑하는 것을 뜻하기 때문이다. 때때로 사람들은 나를 사랑하고 나의 일을 한다고 공언하고 있지만 그들은 동료를 사랑으로 대하지 않고 마음을 매정하게 닫아버린다. 내가 요구하는 것처럼 사랑하지 않고 돕지를 않는다면 그들이 어떻게 나의 일을 행하고 나를 진실로 사랑할 수 있겠느냐. 신명기 오 장 삼십이 절. 그러므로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것들을 명심하여 실천해야 한다. 너희는 오른쪽으로도 왼쪽으로도 벗어나서는 안 된다.
네 마음 안에 항상 형제와 자매를 담아두어라. 그렇게 하면 내 마음이 나에게로 열릴 것이다. 나의 성심 안에서 평화를 찾아라. 나의 성심 안에서 사랑을 찾아라. 나의 성심 안에서 희망을 찾아라. 나의 성심은 나의 아들 예수를 통하여 너에게 열려 있다. 나의 백성들은 길을 잃었다. 나의 백성들은 혼란에 빠졌다. 나의 백성들은 나쁜 길로 들어섰다. 나의 아들 예수를 통해서 그들은 길을 찾을 수 있고 혼란에서 벗어날 수 있으며 옳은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에제키엘 십팔 장 삼십일 절. 너희가 지은 모든 죄악을 떨쳐버리고 새 마음과 새 영을 갖추어라. 칠성사를 통해서 너에게 힘을 주는 주 예수를 찬미하여라. 칠성사를 통해서 너에게 선물을 주는 성령을 찬미하여라. 나의 아들 예수를 통해서 너에게 사랑을 주고 성령의 선물을 통해서 사랑을 키워준 하느님 아버지를 찬미하여라. 피로를 느꼈을 때는 휴식을 취하여라. 길을 잃었다고 느꼈을 때는 기도하여라. 공허하다고 느꼈을 때는 성사를 받으라. 피로와 공허감과 길을 잃었다는 느낌은 기도와 성사를 통해서 얻는 나의 힘을 내가 필요로 하고 있다는 징후이다.